2020년 9월 포인핸드에서 이 아이를 봤어요. 잉글리쉬 불독 유기견들이 너무 많이 있었지만 이 아이를 구조해야 되겠다고 결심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다음 동영상들을 보고 나서 결정하게 되었어요. 이때는 9월이었지만 아직 여름처럼 정말로 더운 날들이었고, 여기가 지금 야외인데 선풍기도 에어컨도 물론 없을 뿐더러 더위에 그냥 노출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눈 상태도 너무 좋지 않았고 일단 표정에서도 그냥 아이가 너무 슬프고 불행해 보였다고 할까? 이 동영상은 이곳의 봉사자분들께서 찍어주신 건데 이 동영상을 저희가 인스타그램에서 우연히 보았어요. 그리고 되게 불독 유기견들은 많았지만 다 구조할 수는 없고 누구 한 마리를 선택해야 했었는데 이 아이가 가장 도움이 필요해 보여서 이름을 써니라고 짓고 저희가 구조하기로 했어요. 써니가 있는 보호소가 굉장히 멀리 있어서 저희가 기차를 타고 가서 이 아이를 구조해서 오는 게 하루 안에는 불가능해서 그쪽 봉사자분들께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분들이 흔쾌히 도와주시기로 하셔서 감사하게도 그래서 저희가 구조를 결정할 수 있었어요.
그쪽 봉사자분께서 보호소에서 써니를 픽업해서 목욕을 시켜서 기차역까지 데리고 와주시기로 하셔가지고 이제 저희 쪽에서는 기차역까지만 왕복을 하면 돼서 시간을 굉장히 많이 절약할 수가 있었어요. 이날은 다연님께서 왕복으로 써니 이동 도와주셨고 써니도 뭔가를 아는지 여지껏과는 다르게 뭔가 굉장히 밝은 표정이었어요.
아줌마, 아주머니, <laughs> 아주머니.
아가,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싫어.
아, 아이고, 잘하네.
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아이고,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 주름 사이사이 씻어야지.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입술도 없고야. 자, 발 만져볼까?
그곳 봉사자분들께서 써니를 목욕시켜서 기차역까지 데리고 나와주신 덕분에 저희는 기차역에서 써니를 만나서 다시 곧바로 기차를 타고 서울로 돌아올 수가 있었어요. 써니도 신이 났는지 계속 분가춤을 추더라고요. 서울에 도착해서 키트 검사를 했는데 다른 거는 문제가 없었는데 안타깝게도 심장사상충에 걸려 있었어요.
중성화 수술을 먼저 하고 병원에 입원해서 기운을 좀 차렸어요. 중성화 수술하고 입원해 있는 동안 임시보호처를 찾았는데 좀 구하기가 힘들어서 입원을 조금 오래 했어요.
써니야. 아이, 컨디션 좋아졌어.
입원해 있는 동안 심장사상충 치료도 했어요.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평택에 사는 미국 분들께서 임시보호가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이동을 하게 되었어요. 드디어. 등에 털이 이렇게 밀어진 자국은 심장사상충 주사를 맞은 자국이에요. 써니가 병원 입원장에서 나와서 <laughs> 신이 났는지 또 분가춤을 추더라고요.
임시보호처로 이동하고 약 2주쯤 뒤에 가족분들께서 써니를 평생 가족으로 맞아주시고 롤라라는 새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Oh, come on. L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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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롤라가 된 써니의 소식은 지금도 자주 듣고 있어요. 미국인 엄마 아빠와 매일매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